안녕하세요, 정지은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 우쿨렐레 교육에 들어가서 우쿨렐레를 쳐볼 건데요. 여기 요거를 누르고 이렇게 터치해주면, 저는 그냥 무작정 터치하거든요. 그런데 요거 하고 싶으면 그냥 신중하게 하던지, 저는 그런데 막 하는 게 더 노래가 좋은 것 같아서 막 하고 있어요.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그냥 다 눌러주고, 여기 유튜브 구독 버튼 같은 거를 눌러주면 이렇게 음악이 나옵니다. 그리고 여기 화살표가 동그라미로 되어 있는 걸 누르면 초기화가 됩니다. 또 눌러줄게요. 이렇게 많이 눌러주시고, 여기 도레미파솔라시도 있잖아요. 거기에 맞춰서 눌러주시면 더 좋아요. 저는 그냥 막 치고 있지만은 노랫소리가 전 좋은 것 같지만은 모르겠네요. 이번엔 낮은 음으로만 해볼게요. 막 눌렀습니다. 이번 영상은 좀 짧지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럼 안녕.